풍물패 터울림이라는 이름으로 공간 이름은 풍물교습소 터울림이고 단체 이름은 풍물패 터울림입니다. 84년도에 만들었으니까 벌써 40년이 갔습니다. 한 단체가 40년에 같은 이름으로 같은 목적으로 같은 일을 수행하는 단체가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한국 내에서 우리 그 풍물운동을 하고 있는 단체들이나 이런 좀 귀감이 되는 일이 아닌가 해서 오늘 우리 그 주관을 터울림 우리 40전 추진위원회와 나라풍물굿이 공동 주최를 하기로 했습니다.
알찬 토론이 되고 그리고 많은 이야기들이 나눠지고 그게 밑거름이 돼서 앞으로 40년 동안 그래왔듯이 앞으로 40년, 뭐 100년 이렇게 터울림이 풍물
풍물이 가지고 있는 총체성과 공동체성과 또 단순히 그냥 놀기에는 너무나도 이 왕성한 변혁적 신명성이라고 얘기하시던데 그걸 가지고 있는 풍물의 당대성을 구현해보자 열심히 노력하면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만의 활동이나 우리 단체만의 고민이 아니라 풍물굿 운동의 전반적인 발전을 위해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고민을 하던 시기이고, 96년부터 시작했던 대도 풍물굿의 정형의 행태는 30주년대로 더 이상 진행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내부적 고민들이 생깁니다. 풍물이라고 하는 우리 문화를 대중화하는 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고, 그 역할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규제들이 있는데 풍물을 좀 쉽게 배우는, 대중화할 수 있는데 아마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풍물로 세상살이를 푸는 실천 활동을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고민하면서 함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터울림이 풍물굿이 당대성을 획득하는 큰 힘이고, 그 힘의 실제적인 실천의 주체가 터울림이 될 수 있다라고 정리.
제가 한참 뭐 터울림에 2000년에 오셨는데 그때만 해도 뭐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뭐 대학 교육 받으신 분들이 나와가지고 전문인이 된 경우하고, 그리고 김섭수패나 이런 분이 사물놀이 하신 분들이 전문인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분들 중에서 가르쳤던 분들이 대학교 가가지고 대학교에서 이제 그 전공자가 되어가지고 엘리트 교육을 받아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이 풍물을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되었고, 그러니까 터울림같이 이제 사회운동이나 이렇게 동호회 형식의 이제 단체가 남아 아직 있습니다. 대구도 있고 뭐 여러 군데 다 있는데, 이제 그런 분은 그런 데는 또 그런 데로 흘러가는 경향이 또 있습니다. 자기가 제일 중요한 시대가 왔거든요. 자의식이 제일 강하고 자기가 제일 자존감이 제일 높은 시대가 왔는데, 가면 그걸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해야, 그걸 반영하면서 교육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만족감을 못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을 많이 한번 해봐야 이제 다음 방향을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내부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하지 않나.
이런 고민을 할 적에 풍물밖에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걸 하면서 살아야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나이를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38이 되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많은 방황을 하다가 다시 정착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당시에. 그러면서 제가 이제 동료를 제 주변에서 찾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한 3, 4년, 4, 5년 전이었는데 저는 대학교 전공을 하지 않고 바로 살판의 연습생부터 시작을 해서 현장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 동료들은 굿을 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전문 예술대학을 다시 가서 전공자 그 코스를 밟고 서울에 있지 않고 다 이렇게 경상도도 가고.
예비 사회적 기업 3년을 거치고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고 이제 한 5년 동안 이제 지원을 받았는데요. 이제 사람들이 사회적 기업이라 그러면은 계속 지원받는 줄 아는데 지원금도 점점 줄 뿐더러 5년 이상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제가 8개월째 월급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2012년에 이제 사단법인 풍물마실을 설립하고 저희 대표님이 또 그 특기가 풍물만 하는 게 아니라 넓고 얕게 우리는 가야 된다. 굿이라는 것은 풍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리, 춤, 연기, 재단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야 된다 해서 저를 연기의 세계로 끌어들인 분이에요. <laughs> 17살 때부터 풍물만 했는데 갑자기 연기의 세계로 끌어들이더니 우리가 단원이 둘밖에 없으니 객원을 쓰더라도 반드시 주인공은 우리 안에서 나와야 된다. 근데 내가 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 해서 얼떨결에 주인공까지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활동을 하고 있는 풍물패들의 평균 연령이 56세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5년 안에는 풍물패가 없어지는 것도 지금 생길 것이고, 그리고 지금 개인별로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이후에, 정년 이후에 활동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한 20년, 30년 동안 활동들을 하다가 이제 정년한다고 해가지고 지역으로 나갔는데 할 게 없다 그러면 이게 말이 좀 안 되는 소리 같아가지고 지금 그런 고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 200명가량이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좀 활동을 좀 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으로 접한 창작 풍물은 터울림 강습 때 배운 장단하고 판굿이라고 생각됩니다. 터울림 초기 선배들이 장단하고 판굿을 재구성하고 만들어서 강습을 했거든요. 그리고 터울림 아까도 그 동영상에서 보셨지만 터울림 첫 발표회는 터울림 나름대로 잘 놀아보자 하는 판을 했습니다. 배운 걸 잘해보자가 아니라 나름대로 잘 놀아보자로 시작을 했던 게 터울림 발표회였고요. 이후에는 해마다 풍물판에 어떤 내용을 담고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내용에 따라서 판의 구성 요소나 형식이 달라졌습니다. 기억들 하시겠지만 한 번도 같은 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가을굿으로 이름이 바뀌었고요. 그렇게 오랜 세월 이름도 바뀌고 어떤 내용도 달라져 왔지만 풍물다운 판을 만들려고 하는 고민과 풍물패와 관객이 어우러져 놀고 크게 하나가 되는 풍물의 대동성, 그것은 놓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반드시 1년에 한 번 통과 의례처럼 의례를 지내야 되는 거죠. 그게 누구 그 어떤 특정한 대상이 아니라 풍물을 하고 있는 우리가, 예, 나는 1년에 한 번 이거 안 하면 정말 못 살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절실한 믿음체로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해서 이 부분이 기독교에도 불교에도 상관없이 좀 치열하게 이제 좀 갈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예를 들면 연등회도 국가무형문화재가 되고, 뭐 유교에서는 석전대제를 크게 하고, 또 종묘대제는 뭐 인류무형문화유산이 돼가지고 뭐 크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그 굿쟁이들은 그러면 언제 어떻게 이렇게 하는 것인가, 우리의 믿음은 어디다 둘 것인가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